여러분 안녕하세요. 송영선입니다. 5월 1일 송영선TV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탑 뉴스는 이재명 공직선거법 대법원 판결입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유죄 취지의 파기환송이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네 죄 있다. 근데 확실하게 네 죄 있으니까 유죄니까 너 선거할 자격이 없어. 피선거권 박탈 이게 아니고 분명히 법리적으로 보면 너는 유죄인 건 사실인데 이 재판을 고법이 이걸 무죄라고 했으니까 고법 너들이 다시 재판해야 하고 돌렸다는 겁니다. 조희대 대법관은 공직선거법은 허위사실 공표를 처벌하고 있다. 피고인의 김문기 관련 발언과 백현동 발언은 중대한 허위사실에 해당한다. 결론적으로 공직선거법 제250조 2항 위반에 해당한다는 것이 다수 의견이다. 이걸 보면 100% 유죄예요. 그러면 유죄면 파기 자판을 통해서 유죄로 내려서 이재명 목을 쳐야 될 거 아닙니까? 피선거권을 뺏어 없애버려야 될 거 아닙니까? 박탈해야 될 거 아닙니까? 저는 유튜브에서 여러 차례 조희대 믿지 마라. 솔직히 말해서 그 얘기를 썼습니다. 믿지 마라라는 건 뭐냐? 조희대가 앞장서서 용기를 내서 소신있게 이재명의 피선거권을 박탈할 것이다 라고 박탈해 줄 것이다 라고 기대하는 우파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믿지 마라라고 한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민주당과 국힘의 반응을 보면은 국힘은 뭐 지극히 상식적인 판결을 존중한다 정도인데 더불어민주당은 충격을 약간 받았습니다. 약간이 아니라 많이 받았죠. 열받은 거죠. 가혹한 법원의 태도, 대법원의 대선 개입에 맞서서 끝까지 선거를 뛰겠다고 했습니다. 말로는 이렇게 점잖은 말로 표현했지만 박지원은 상고기각을 3주 전부터 확신을 해놨다. 정통한 소식통에 의하면, 그 정통한 소식통이 뭔지 모르지만 저는 그때 정통한 소식통이 자기가 그런 작업을 하려고 할 의지를 드러낸 게 아닌가라고 한 의혹을 가져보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그들의 기대에 비해서는 실망 수준이 큽니다. 그러나 저도 실망 수준이 커요. 파기환송에 대해서 국힘의 반응은 저와 생각이 다릅니다.
지극히 상식적인 판결이고 우리가 완전히 이긴 것처럼 지금 들떠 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법률 전문가들도 상당히 우리가 거의 다 이긴 것처럼 얘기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저에게 얘기하겠죠. 니는 법률 전문가가 아니잖아. 예, 맞습니다. 법률 전문가는 아닙니다. 그러나 이걸 정치적인 측면으로 저는 보는 겁니다. 파기환송을 유죄 취지의 파기환송을 이재명에게 내렸다면은 이재명이 유죄니까 재판이 아니라 선거를 할 수 없도록 해야 되는데 피선거권을 박탈을 안 했으니까 이재명에게는 좀 상처난 날개이지만 날개를 꺾어버리거나 날개를 없애질 않았어요. 날개를 그런 다른 상태로 그냥 놔두고 동시에 우파들에게는 공정한 모습을 보이는 듯 법리를 철저하게 따르는 것처럼 보이면서 공정한 모습을 최대한 보여주기 위한 대법원의 하나의 처신이다. 그러나 정치적으로는 뭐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재명 안 죽이고 살려두고 보수들에게 욕 안 먹기 위한 양쪽을 절충시킨 나름대로의 조희대 대법원장이 고심하는 솔로몬의 지혜라고 볼 수 있지만, 제가 파기환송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뭐 보수나 국힘에서는 대환영처럼 얘기하지만 저는 불만이 있는 이유가, 아니 분명히 유죄 취지의 판결인데 그러면 파기자판을 해서 그냥 유죄로 이재명을 딱 피선거권을 뺏는 결론을 내려주면 되지. 그것을 왜 고등법원으로 다시 넘기냐 이거예요. 핑퐁밖에 아니다 이거야. 선고의 책임은 고등법원 너희들이 져라라고 보낸 거예요. 자, 그러면 선고의 책임을 고등법원이 다시 져라고 보낸 것이 무슨 의미냐? 첫째 문제는 파기환송해서 2심 재판이 다시 고등법원에서 2심 재판이 언제 선고될 것이냐는 게 첫째 문제입니다. 아니 지금 고법에서 넘어온 것을 대법원에서 정광석화의 속도로 아니 열흘 정도도 안 걸렸죠? 결론을 내려줬습니다. 열흘 넘었습니까? 어쨌든 아주 하여튼 2주 정도 시간으로서 결론을 내려줬는데 다시 고법으로 간 재판이 보통 절차를 밟으면서 걸린 시간이 두서너 달 걸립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대법원에서 이번에 판결을 내린 걸 본다면 2 내지 3개월이 아니라 2 내지 3주만 해도 끝낼 수 있습니다. 근데 과연 그렇게 할까?
그리고 이 내지 과연 그렇게 할까가 첫째고, 그러나 이제 뭐 파기환송되면 시간을 하염없이 끌 수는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2심에서 다시 유죄가 나왔다. 2심에서 다시. 이재명이 그냥 안 있고 그 2심에서 유죄가 나왔는 때가 선거가 끝나기 직전이라고 치면은 바로 그걸 다시 2심 판결을 가지고 상고하겠죠. 대법원에. 유죄가 났으니까. 그러면 그 확정 판결을 또 대법원이 하염없이 늦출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 하염없이라는 게 짧게는 얘기하자면 6월 3일 넘었습니다. 대선 끝나고 난 뒤에 판결을 내릴 가능성이 훨씬 크다. 대선 전에 대법원 판결이 다시 나오기는 어렵다라는. 그게 첫 번째 문제예요. 두 번째 문제는 파기된 후에 다시 서울고법 2심 판사, 이 파기된 후에 다시 고법으로 넘어오면은 같은 부에 넘겨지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다른 부로 넘어간다는 겁니다. 그럼 다른 부의 2심 판사 또 세 분이, 에? 어떤 사람이 나타날지 모르지만 그 세 분의 성향에 따라서 양형이 또 결정이 된다는 거죠. 이예슬, 정재호, 최은정 같은 그 3 combination 닮은 식으로 되면 양형이 뭐 100만 원 밑으로 내린다든지, 그럼 뭐 또 무죄가 되는 거죠. 그래서 파기환송된 거로 끝났다라고 우리가 이겼다고 할 수 없고, 대법원도 상고 기각을 하기에는 보수한테 정말 몰매를 맞을 것 같고, 파기 자판을 해서 유죄를 할 경우에는 더불어민주당한테 매맞아 죽을 것 같으니까 그 중간 라인으로 파기환송을 한 그 경로를 보면은 고법에서 올린 것이 대법관 처음에 네 사람이 소부가 맡았다가, 아, 이거 너무 큰 사건이다. 적절하지 않으니까 다 모여라. 전원합의체 12명, 우리나라 최고 법관 12명을 모아놓고 전원합의체로 갔는데 전원합의체에서 낸 결론이 뭡니까? 아니, 다시 아래로 내려보내. 하급심 판사 세 사람한테 이거 판결 좀 선고 책임지라고 해. 이렇게 빙봉 친 게 지금 파기환송이에요. 근데 이 파기환송된 되어서 하급심 판사 3명이 어떤 성향의 판사가 나타날지 또 모릅니다. 왜 이렇게 판사의 성향을 따지냐고? 뭐 이미 봤잖아요. 여러 차례 봤으니까 정형식 뭐 재판관 언급 안 하더라도 그 판사 성향에 따라 100만 원 미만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물론 이렇게 말씀하는 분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미 1심에서 형량이 1년 징역, 2년 집행유예라는 이 가이드라인이 만들어졌으니까 너무 터무니없이 그냥 형도 안 살고 벌금 100만 원 밑으로 양형을 정하는 건 아닐 것이다. 알 수 없습니다. 우리가 헌법재판소에서 뭐 정형식 재판관, 김복형 뭐 가장 소신 있고 양심적이고 원칙적이고 보수적이고 뭐 엘리트고 온 좋은 얘기 다 했는데 그 국민들 배신하는 거 보세요. 개인적으로 로비를 당하거나 개인적으로 협박이 들어오니까 뭐 가차없이 쓰러지잖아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같은 고법에 이예슬, 정재호, 최현정이 했던 걸 또 다시 지금 고법으로 파기환송된 것에서 그 재판관들이 앉아서 똑같은 짓을 할지 안 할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그냥 희망회로를 돌리면 아 이제는 그렇게 할 수 없어. 이미 1심에서 1년 징역, 2년 집행유예까지 나왔으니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가 한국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으니까. 물론 소송 기록이 일단 소송 기록이 지난번 서울고법에서 대법원 가는데 하루밖에 안 걸렸듯이 내일 바로 대법원에서 서울고법으로 기록을 보낼 수도 있고 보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또한 시간적으로는 뭐 항소 이유서는 이미 내어놓았기 때문에 시간 걸릴 거 없다. 이건 유무죄 재판의 문제가 아니라 형량만 남아있다. 그러니까 이건 일주일 내에서도 열흘 내에도 할 수 있다라고 하지만 그 고등법원에서 뭐 우리가 이론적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고법에서 이재명의 압박을 받아서 뭐 이걸 한 석 달 만에 낸다? 선거 다 끝나고죠. 그러면 고법에서 빨리 해서 일주일 만에 무죄라고 냈는데 무죄라고 내면 이재명이 가만히 있겠죠. 너무 좋아서. 근데 유죄라고 냈다면 다시 이재명이 대법원에 다시 상고를 하겠죠. 그런데 그 대법원이 또 일주일 만에 판결을 안 내리고 한 두 달 걸린다. 그러면 대통령 취임해가지고 완전히 나라를 주무리고 있는데 이 재판을 대법원이 다시 오늘과 같은 파기환송을 할 리도 없고 파기자판을 해서 유죄를 할 가능성은 더 없죠. 그러니까 다 이긴 거 아닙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많은 우파 뭐 유튜브나 분석가들이 더 이상 기대할 거 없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 반, 아니야, 그래도 헌법재판소는 정치재판이지만 이거 대법원은 법리재판이니까 비정치적인 곳이니까 기대를 해볼 만하다, 이렇게 반반 나누어져 기대하고 있던 속에서 나처럼 조희대에 대해서도 큰 기대를 걸지 마라 한 이론보다는 그래도 파기환송을 해줬으니까 이재명의 사기를 저하시킨 데는 확실히 영향을 미치고 있으니 그것만 해도 우리는 다행이고, 그것만 해도 이제 우파가 선거에서 해볼 만하다라는 좀 자신감을 얻게 된 데 대해서 그런 이유 때문에 조희대 대법원장에게 뭐 정의의 사도다, 역시 뭐 사법부는 반듯하다, 대법원은 역시 다르다 이러지만 저는 제 유튜브 처음 할 때부터 여러 차례 파기환송을 예측을 했습니다. 제가 뭐 점쟁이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지만 왜 상고기각을 하기에는 너무 속이 보이고, 그렇다고 파기자판 글 통해서 유죄로 해주기에는 민주당한테 정말 민주당 쪽에서 피바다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중간 라인을 나름대로 대법원이 가장 양쪽의 피해를 극소화하기 위해서 내린 판결이 파기환송이기 때문에 그 길을 택할 거다. 가장 나쁘게 말하면, 좋게 말하면 아주 현명하고 영리하고, 나쁘게 말하면 정말 좀 가운데 라인을 밟는 기회주의자적인 냄새까지 나는데 그 용어가 좀 거칠다면 용서해 주시고, 왜 법리상으로 이게 유죄가 확실한 건데, 에? 피고인의 발언은 허위사실 공표죄에 해당한다. 해당하면은 파기자판으로 해당한다 하고 목을 쳐야 되는데 이걸 해당한다, 그러므로 파기환송한다. 이것이 좀 뒷맛이 정치적인 냄새가 나고 좀 화끈하게 해주지 않고 가운데 라인을 그은 거에 대해서 아쉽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하고 좀 불만스럽기도 합니다. 많은 유튜버들의 대다수의 유튜버와는 저는 조금 다른 얘기를 하고 있다고 보시는 분들 느낄 겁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야, 이게 뭐 보수가 살아나는 길인데 뭐 조희대가 너무 우리에게 영웅이다, 은하들 직영 판사다 이런 반응들을 보이는데 저는 그렇게 흥분할 일은 아니다. 다만 우리한테 그 바늘구멍만한 희망을 줬다는 데 대해서는 조 대법원장에 대해서는 감사를 드리지만 정말 법리대로 한다면은 파기환송이 아니고 파기자판으로 이재명의 목을 쳤어야 가장 정의로운 사법부가 아닌가. 그것 때문에 안타깝고 실망스럽기까지 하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송영선TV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